할렐루야, 작은 예수교회 이영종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더운 가운데 고생들 많으셨죠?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함으로 영상 설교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저희들 안에 계신 성령을 의뢰하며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42장 1절로 5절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2장 1절로 5절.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아멘. 이제 이스라엘 7년의 큰 풍년이 지나고 7년의 이제 흉년이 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큰 기근의 여파는 이제 야곱 집에게도 들이닥쳤습니다. 그래서 양식이 떨어져 가고 있을 그 즈음에 야곱이 10명의 자녀들한테 재촉을 합니다. 왜 애굽으로 가지 않느냐? 그곳에 양식이 있는데 왜 가서 구해오지 않느냐라고 재촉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야곱의 10 아들들은 애굽의 양식이 있다는 걸 몰라서 안 간 걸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굽이 어떤 곳입니까? 애굽은 자기들이 동생 요셉을 팔아넘긴 곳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그 애굽을 생각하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애굽이라고 한 단어가 나오는 것조차 아마 말하기 힘들었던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이들이 애굽 요셉을 팔아넘긴 이후에 야곱이 매우 슬퍼하며 고통을 당하고 있었지만 이 열 아들의 생각에는 아버지가 한 몇 년 어느 정도 지나면은 요셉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릴 거라고 생각을 가볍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42장 36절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라고 하면서 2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요셉에 대한 생각들을 하면서 슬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은 자녀들을 잃어버려버린 그런 경험들이 있으신지요? 예. 이런 자녀를 잃어버렸던 경험들이 없으시다면은 이 야곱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기가 힘들 줄로 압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때에 제 첫 아이가 한 3살쯤 되었을 때에 어린이 대공원에 놀러 갔다가 정말 잃어버릴 뻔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정말 그 하늘이 노랗고 다리에 힘이 풀리고 내가 이 아이가 없어진다면은, 잃어버린다면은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게 낙담을 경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참 그 아이를 극적으로 찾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만약에 저도 그 아이를 못 찾았다면 저의 인생이 어떻게 변했을는지 저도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우리가 고속도로나 또는 거리를 주행하다 보면 플랜카드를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송혜희를 찾아주세요. 그 송혜희라고 하는 사람은 20년 전에 고등학생이었는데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다가 실종이 되었습니다. 그 실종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그 소녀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직업도 관두고 장사도 관두고 그 아이를 찾는데 온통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제 집안이 막 풍지박산이 난 거죠. 그러나 7년이 지나도 아이를 못 찾자 그 어머니는 너무 실망한 나머지 비관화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도 자기 아내를 잃고 또 그 큰딸도 없었다는 그 상실감 때문에 그 아버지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 하다 아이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희들은 누굴 믿고 살아요 울부짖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면서 이젠 내가 살아서 아이를 찾아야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20년을 버텨왔다고 했습니다. 그 잃어버린 한 아이 때문에 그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자, 자녀들은, 야곱의 열 아들은 아버지가 요셉에 대한 그런 슬픔을 곧 잃어버리고 회복할 줄 알았지만 요셉은 20년이 지나도 그 고통을 매일매일 기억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녀들도 20년 동안 그 잃어버린 동생 요셉에 대한 생각을 하루도 떨쳐버릴 수가 없었고, 아버지가 고통 가운데 지나는 그 고통만큼 이 10명의 자녀들도 자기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하며 고통 가운데 지낸 줄로 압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고통의 땅, 생각하기 싫은 그 애굽이 생각하기 싫었는데 양식을 구하러 그곳에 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을 때 이들의 발걸음은 쉽게 움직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혹시나 성도 여러분들도 어떤 과거의 죄악 때문에, 과거의 실수 때문에 혹여나 오늘도 고통을 안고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네, 저 이영정 목사도 그런 경험들이 있고 오늘도 그런 옛날에 어떤 그런 저의 잘못된 결정들로 인해서 계속 제 마음의 부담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런 인간의 죄악을 풀어가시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어쩔 수 없이 양식을 위해서 애굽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르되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가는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이제 그들은 양식을 사기 위해서 기근이 왔기 때문에 양식을 사러 애굽으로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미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근을 허락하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야곱의 집안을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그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야곱 집안 가운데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다시 말하면 기근의 핵심은, 기근을 일으키는 핵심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그 야곱의 그 집안, 믿음의 집안에 관한 그에 포커스가 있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었어요. 야곱도 그랬고 야곱의 열 아들도 이 기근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영적인 해석을 하지 못하고 그냥 생존을 위해서 애굽에 내려갔던 거죠. 이 기근에 대한 영적인 해석을 했던 유일한 사람은 요셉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기근은 아니지만 세계적인 팬데믹 코로나로 인한 고통을 우리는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의 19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코로나19를 허락하셨을까요? 저 이영종 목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코로나19의 근본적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야곱의 열 아들들이 자신들의 죄를 숨긴 채 그냥 묻어놓은 채 살고 있었던 거죠. 애굽으로 간다고 하는 것은 장차 우리가 알겠지만 그들이 마음 가운데 숨겨뒀던 그 죄가 드러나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19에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 할, 깨어 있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과거의 죄 때문에 그 죄를 감춰두고 그냥 매일매일 생존을 위해 살아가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깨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을 허락하신 건 아닌지 저 이영종 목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이 정말 매일매일 회개하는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19 가운데 우리가 그냥 거기에 감염이 안 되고 또 삶이 불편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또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흉년이 들면은 곡식을 얻으러 틀림없이 애굽에 올 것이라고 예견을 하였고, 그래서 그가 이제 흉년이 들었을 때에 특별히 이방인들을 직접 접견한 것이 아닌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흉년이 된 이후에 이방인들을 만나면서 이제 형들이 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는 중에 드디어 형들이 왔습니다. 형들이 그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랬을 때에 8절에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9절 요셉이 그들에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형들은 요셉을 알아볼 수가 없죠. 자기들이 팔았을 때 요셉의 나이가 17살이었고 이때는 벌써 20년이 지난 37세의 나이입니다. 소년의 얼굴이 아니라 이제는 장년의 얼굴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알아볼 수도 없었고, 그 다음에 이집트 언어를 하고 있었고, 또 풍채가 있는 위엄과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요셉인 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그 요셉 앞에 10명의 형들이 넙죽 절을 하였습니다. 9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꾼 꿈을 생각했다 그랬습니다. 요셉이 꾼 꿈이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열 볏단이 자기한테 절하는 거고요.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10개의 별이 자기한테 절하는 거예요. 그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준 첫 번째 꿈, 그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꿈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가 잠시 시간이지만은 요거 생각하는 시간이 아마 조금 시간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왜냐하면 꿈을 생각하고 나서 그들에게 혐의를 씌웁니다. 정탐꾼이라고 그렇게 혐의를 씌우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그냥 그가 그냥 어떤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런 것이 아니고 여기에는 요셉의 많은 생각들이 담겨 있다고 이영종 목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꿈은 이루어졌는데 두 번째 꿈이 이루어지려면 그 형들뿐 아니라 아버지도 자기한테 와야 되는 그런 꿈인 것을 그는 이제 꿈의 해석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아버지가 온다고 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그 헤브론에서 아버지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곳을 지켰기 때문에 야곱도 그곳을 지키는 것이 자기의 믿음의 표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고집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요셉이 어쨌거나 그 10명의 형들을 봤을 때 그의 첫 번째 관심은 그 집안에 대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궁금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요셉인 것을 드러낼 수도 없었던 거예요. 신학자들의 추측하기에는 바로 왜 요셉이 여기서 자신을 바로 드러내지 못했을까? 한 세 가지 이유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요셉이라는 것을 드러내면 뭐 그때는 이제 화해를 할 수 있을지 형들이 뭐 반갑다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식량을 주고 이제 일단 그 집으로 돌려보냈을 때 그들이 두 번째부터는 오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요셉의 보복을 두려워하죠. 이 창세기 뒷부분에 야곱이 죽은 이후에 형들이 요셉이 보복할까봐 아버지가 죽이지 말라 그랬다고 그렇게 없는 말을 지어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안 오면 가족들이 굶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일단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둘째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이유는 베냐민이 와야 되거든요. 야곱은 야곱한테 오라 그러면 절대 안 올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나 야곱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베냐민이 오면 야곱도 같이 온다라는 것들을 요셉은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두 번째 꿈을 첫 번째 꿈과 두 번째 꿈을 생각하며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것이 그 베냐민은 잘 있는지, 또 아버지는 잘 있는지, 형들은 어떤지, 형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20년 전에 자기를 팔았잖아요. 성도 여러분, 이 동생을 팔았다는 거, 그런 경험, 성도 여러분들은 아마 그런 경험이 없어서 이 동생을 팔았다는 게 어떤 건지 모르지만 일종의 뭐 인신매매 생각하면 되죠. 요새 그 왜 가끔 보면은 돈 때문에 그 외국에 보면 돈 때문에 자기 아들 팔고 막 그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얼마나 인간관계가 다 깨어진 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형들의 이 20년 전의 형들은 생각하면 괘씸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요셉이 형들을 그러면 복수를 꿈꿨기 때문에 감옥에 가뒀나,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41장에 보면 자기의 첫 번째 아들 이름을 므낫세라고 이름을 지습니다. 므낫세는 것은 내 모든 고난을 다 잊어버렸다. 그것을 잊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뭐 기억을 지웠다는 것이 아니고 그가 그를 힘들게 했던 그 아픔들, 또 자기에게 고통을 줬던 사람들에 대해서 다 용서하고 치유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총리가 됐을 때 뭐 보디발의 아내를 처벌했다든지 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며 자기의 과거의 것들을 하나님 안에서 다 치유받는 그런 경험을 이미 요셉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 형들을 감옥에 가둔 것은 뭐 복수하려고 했던 그런 것은 아니에요. 어쨌거나 이 요셉이 자기를 밝히지 않은 것은 첫째는 밝혔을 때 형들이 다시는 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들의 양식을 얻을 그 근원이 막힐 수 있는 것. 둘째는 이 베냐민을 데려오기 위한 계획을 준비하는 것. 그 다음에 야곱도 오도록 계획을 준비하는 것. 뭐 이런 것들 등등 복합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형들을 꿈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딱 한 질문이 정탐꾼이라고 하는 그 질문을 딱 바로, 바로 합니다. 너희들은 정탐꾼이다. 왜 그 많은 질문 중에 이런 정탐꾼이라는 질문을 했을까요? 그것은 그 다음에 이 약 10명의 형들이 얘기하는 내용들이 나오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전략을 쓴 거죠. 이런 정탐꾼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화들짝 놀라면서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12명이 있었는데 한 명은 아버지랑 있고 한 명은 없어졌습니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스파이라면 혹시 발각돼서 다 잡히면은 다 죽을 텐데, 아니 10명의 형제들이 무슨 집안의 대를 끊기게 하려고 한꺼번에 와서 스파이 노릇을 하겠습니까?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항변을 한 거죠. 그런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 이들이 자기들 모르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13절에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없어진 게 아니라 파는 거죠. 왜 팔았습니까? 죽든 말든 죽으라고 파는 거예요. 원래는 구덩이에 파놓고 구덩이에서 죽으라고 죽이려고 했는데 르우벤 유다가 그냥 팔자 그래서 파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야, 형들은 옛날하고 똑같다. 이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리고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를 보리라. 요셉의 마음은 그들을 시험해서 그 형들이 정말 진실되나 20년 전처럼 거짓되나 이걸 알아보고 싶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 성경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줍니까? 그냥 야곱, 요셉과 형들 간의 어떤 그런 파워게임을 보여주나요? 또는 형들을 골탕 먹이려고 하는 요셉을 보게 되나요? 언뜻 보면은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경에서 깊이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사람들의 숨은 죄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게 되고 우리 인간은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의 입으로 그 죄를 고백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요셉 앞에서 자기들의 과거의 삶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합리화하면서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진실을 알고 있는 요셉이 요셉 앞에서 꾀를 부리려고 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행동에 대해서 이러쿵 나는 그때 이럴 수밖에 없었어. 하나님은 이렇게 이해해 주실 거야 하면서 자기 만족을, 자기 위로를 하면서 합리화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의 진실한 것이 무엇인지.
성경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때는 이 요셉의 형들처럼 자기의 잘못을 자기들의 입으로, 우리들의 입으로 다 이야기하는 때가 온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나 과거에 지었던 그 죄가 생각날 때가 있습니까? 또 나를 누르는, 성도 여러분을 누르는 어떤 그런 죄책감이 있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내가 이것을 가지고 그냥 나는 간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죄와 성령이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 죄가 생각났을 때 나에게 평안이 없는 어떤 죄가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즉시 회개하셔야 됩니다. 옛날에 회개하셨다고요? 그래도 생각난다면 성령께서 또 회개하라고 하시는 거라고 믿고 또 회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해당자에게도 가서 사과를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너희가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먼저 두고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는 관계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배웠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한테 잘못한 거, 에이 뭐 그 사람이 잊어버렸겠지 그러면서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네가 어떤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게 생각나면 기도 다 끝난 다음에, 예배 다 끝난 다음에 사과하지 말고 기도와 예배를 중단하고 먼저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한국 개신교 많은 사람들이 이 관계성을 잘 가르치지 못합니다. 이영종 목사가 목사들을 대표하여 여러분들한테 사과를 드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 잘 되면 사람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물론 대부분 어떤 분들은 다 그러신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충성하면 원수도 다 해결해 주신다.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먼저 사람과의 죄를 해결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깊이 아시고 내가 사람들한테 지은 죄가 생각나거든 먼저 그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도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의 10명의 형들이 20년 전에 지은 죄의 문제를 감추고 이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요셉의 앞에서도 자신들을 합리화하며 죄를 죄로 고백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의 죄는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이 땅에 살고 있을 동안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먼저 이 죄의 회복을 원하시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영상 설교를 듣는 우리 성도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성경의 원리대로 이 땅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의 깊은 뜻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영적인 분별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